약간 불안정해질 때, 예를 들면 막 산에 막 올라서 <laughs> 이 상태에서 노래 부르려고 하면은 동해 물가 이렇게 되겠죠.
음. 네. 네. 네.
이것은 왜 이렇게 되냐? 호흡이 소리를 내는 것의 환경이기 때문에 이 환경이 무너지면 소리도 무너지는 거예요.
어.
네, 그래서 이 호흡이 정말 안정적으로 아, 꽉 잡아주듯이 우리 처음에 이거 했을 때처럼 호흡이 유지가 되면서 이런 느낌의 복압이 노래를 부르는 내내 유지가 돼야 되는데 그게 유지가 안 되면 목을 잡는 거란 말이에요.
네. 네. 음.
호흡이 무너진 겁니다.
그요.
절대 안 돼요. 네, 아시겠죠?
네.
<laughs> 제가 노래를 가르치다 보니까 기본을 잘 못 알려드린 것 같아서 좀 죄송한데요.
네. 기본.
네. 근데 노래를 부를 때 이 복압이 이렇게 내려가죠.
네. 네. 네.
그래서 마치 지지대처럼 이 어깨 너비로 살짝 벌려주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음, 네네.
네. 이 상태에서 노래 부르는 거랑 이 상태에서 노래 부르는 거는 많이 달라요.
네.
이 안정감 자체가.
어, 네네.
음정을 계단처럼 쓰지 말라고 하는 이유가 있어요.
네.
그 이유가 뭔, 뭔지 혹시 알고 계시나요?
이 들, 들었을 때 너무 끊기는 느낌이 들 것 같아요.
네. 아, 끊기는 느낌?
네. 네.
어, 네, 정확하게는 어, 위치가, 소리를 내는 위치가 달라지기 때문인데요.
네. 음,
아, 들려드린 거랑 아, 어떻게 들리셨나요?
네. 선생님 너무 저기 before after를 너무, <laughs> 너무 과하게 하신 것 같은데요?
<laughs> 아니, 그래야 조금 이해가 편하시지 않아요?
아, 네. 두 번째 너무, 너무 불편해 보였어요.
후두가 사실 이 위치가 고정이 돼야 돼요. 이게 볼록 튀어나온 부분이 이렇게 있어요. 후두의 위치가 내가 소리를 내면서 바뀌는지 안 바뀌는지 알아내는 방법은 후두에 직접 손을 대보시는 거예요.
네.
이 상태에서 했는데 내 후두가 아, 아, 이렇게 됐다. 그러니까 백 퍼센트 그 소리가 바뀐 겁니다.
네.
근데 들어보니까 살짝 먹는 습관이 있으시거든요.
네.
소리를 약간 아 머금는 습관이 있으신데 그 방향을 앞으로 뺄 거예요.
네.
그래서 내 이 인중까지 밀어볼게요.
네.
공기를. 그쵸? 그렇게 공기를 밀면서 아, 아 아, 잘하셨어요. 근데 그때 우리 정말 신기하게도 이때 근육을 쓰고 있지 않나요?
예.
맞나요? <laughs>
네, 저 다 듣고 있어요.
이 압력이 이 인중까지 쭉 이어서 가주는 느낌으로 가주셨으면 좋겠어요.
네.
그러면 이제 이 먹는 습관은 힘이 아... 다르죠?
네.
네, 앞으로 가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유지하려는 힘이 생기기 때문에 먹는 습관에 굉장히 좋거든요.
네. 예, 예.
네. 원래 사실 아, 유지만 해도 되지만 지금은 먹는 것 때문에 조금 더 앞으로 가주셔야 되거든요.
예, 예.
네.
아, 아, 예.
<laughs> 예.
예.
<laughs> 소프라노로 바꾸자.
이도 좋아요?
아, 아니 너무 많은 팁을 바로 알려드리나? 그러면 안 될 것 같죠?
여기서 끊어.
<laughs> 오늘의 수업 여기까지. 안녕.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laughs>